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이걸 쳤다 그러면 잘 이해를 못 할 텐데 이 지금 하나의 한 줄의 문장이 너무 중요한 문장이에요. 자, 일단 여기서 이제 height와 weight 값을 우리가 아까 height와 weight 값을 지금 얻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쭉 살펴본 걸 보면 지금 weight와 height를 얻어서 여긴 지금 바로 입력을 했지만 이 값을 TextField에서 받아가지고 지금 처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 값을 받아서 TextField에서 처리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럼 TextField에서 어떻게 받느냐? 자, 일단은요. 여기 있지만 잠깐 자동 완성 기능을 한번 제가 이용을 해 볼게요. H I G H T height라는 애는 일단 txt height가 있었죠. 여기 엔터 이렇게 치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많이 나오는데 text 라고 해서 지금 위에 아까 있는 height에 지금 텍스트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일단 넣을 건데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지금 여기 있어. 자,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 분명히 이게 지금 뭐냐면 여기에 있는 텍스트에 있는 내용이 지금 제가 얘기한 얘인데 이렇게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Alt 키를 누르고 여기로 가보면 물음표가 나오죠. 이걸 딱 클릭을 해보면요. 지금 이 텍스트는 TextField에 의해서 디스플레이 되는 텍스트인데 문제는 그냥 string형이 아니고 optional string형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하죠. Optional string형, optional string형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값이 여러분들이 입력을 했다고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아까 170, height, 170을 입력했다고 하면 그게 사실은 이제 string으로 우리는 숫자 170을 입력했지만 일단 입력 받을 때는 string형으로 string형이 되는데 문제는 optional string형이라는 거예요. 텍스트 자체는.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지 이제 이거 자체가 string형이 되는 겁니다. String으로 해서 제대로 나오는데 자, 근데 우리가 문제는 이 값을 또 string을 가지고 계산을 할 수는 없죠. 이런 거를. 그러니까 얘를 또 double형으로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얘를 또 double형으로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double형으로 바꿔주면 또 문제가 있어요. 여기 지금 얘가 Xcode가 똑똑해가지고 바로 문제를 찝어줍니다. Value of optional type Double형으로 한 건데 optional double형, optional double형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야, 너 이거 unwrapping을 해야 돼 라고 해서 coalesce operator나 forced unwrapping 느낌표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fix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얘가 여기서 이제 이쪽에서 지금 unwrapping을 하니까 아예 여기서 해 보도록 하죠. 자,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면 지금 우리가 아까 요만큼이 지금 여기 느낌표 한 이유는요. 이만큼이 optional string형이 얘가 텍스트가 optional string형이기 때문에 값이 그거를 unwrapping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 그랬죠. 근데 얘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170이라는 숫자가 돼야 되는데 문자열 170이라는 문자열 string이에요. 그래서 그걸 double형으로 바꾼 건데 double형으로 바꾸려면 가로 열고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되는데 string형을 double형으로 바꿀 때요. 더블 이제 initializer를 호출하는데 가로 열고 닫고 해서 string을 넣으면 되는데 그 값도 또 string으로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또 Alt키 눌러서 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ouble형이고요. 여기 지금 developer document를 열어서 보면 주어진 문자열로부터 create a new instance를 만드는 여기 지금 여기 initializer를 쓴 건데 얘도 보니까 이렇게 물음표로 해서 이게 failable initializer로 지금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가 얘도 결국은 optional이 나와요. 얘도. 자, 이 얘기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보면 여기서 지금 온라인 컴파일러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좀 그냥 이걸로 가지고 할게요. 자, 예전에도 했었어요. Optional 처음 얘기할 때 했었는데 여기 지금 10. 사실은 이 양쪽에 큰 따옴표가 되어 있으니까 문자열이죠. 문자열 10을 integer로 바꿔서 출력을 해보면 그냥 10이 나오는 게 아니고 optional 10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hi처럼 뭐 integer 값으로 바꿀 수 없는 문자열들이 들어가면 그때는 이제 이렇게 nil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integer형 이게 구조체인데요. Integer형 표준 자료형 구조체인데 거기에 initializer가 항상 여기 문자열이 들어가면 String, optional string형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느낌표를 해서 이제 출력을 해야지 그제서야 10이 나오는 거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얘는 지금 hi가 10으로 바뀔, 그 integer 값으로 바뀔 수가 없잖아요. 얘 nil이 나오는 건 당연하고 얘 hi에 해당하는 integer 값이 없다 이런 거고, 이런 경우에 이제 강제로 unwrapping을 해버리면 crash가 앱이 crash가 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이제 끝나버렸고요. 그래서 항상 마찬가지입니다. Double형도요. Double형 같은 경우에도 컨트롤 KC를 한 겁니다. 자, 얘도 결과를 보면 지금 integer형 같은 경우에 숫자는 관계없어요. 어차피 이제 숫자는 Double형으로 바꿔라 그러면 소점이 10.0으로 바뀌어서 그냥 되지만 지금 이런 문자열, 큰 따옴표를 했다는 건 문자열이죠. 문자열 10, 1, 10.5죠. 사실은 10.5라는 문자열을 Double형으로 바꾸게 되면요. 문자열은 항상 거기에 해당하는 이것처럼 얘가 무슨 어떻게 소점 있는 값으로 어떻게 바뀝니까? 항상 그냥 string형이 아니고 optional string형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얘를 실제로 가지고 놀려면 이렇게 느낌표를 해줘야 됩니다. 문자열인 경우에만 그래요. 자, 그래서 해보면 10.5가 나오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값을 가질 수가 없는 애를 풀어버리면 또 crash가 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구글링을 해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기말고사에서도 나올 거니까. 그리고 과제예요. 제가 설명한 얘기를 잘 듣고서 이게 도대체 느낌표가 왜 두 개씩이나 나란히 있는지를 하는 건데, 일단 안쪽에 있는 느낌표가 왜 있는지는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TextField에 지금 클래스가 되겠고요. UI TextField는 거기에 보면 이 텍스트가 그냥 string형이 아니고요. Optional string형이에요. 왜냐면 이 TextField에 텍스트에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거든요. nil 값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string형이 아니고 optional string형이 되는 거는 당연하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놀 때는 일단 느낌표로 풀어야 되는 거. 첫 번째는 느낌표로 풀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느낌표로 풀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Double형으로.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혹시 안 쓰면 이렇게 추천을 해주기도 해요. Xcode가 자동 수정을 해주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뭐 integer나 double형이나 이런 Swift의 기본 자료형들은 나중에 다음 학기에나 정리를 할 것 같은데 다 구조체로 되어 있어요. 구조체는 별게 아니고 클래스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얘도 이제 생성자 init 함수들도 있고 그래요. Integer랑 double이나 이런 애들 잠깐 볼게요. Integer 같은 경우에 보면 쭉 이렇게 생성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히 이제 Double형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뭐 int, 뭐 int 가로 열고 닫고 뭐 이렇게 21.5 하게 되면 integer 값으로 잘려서 소수점이 잘려서 나오겠죠. 근데 문제는 이런 다른 자료는 관계없지만 이 string형들은 꼭 string형들은 integer로 바뀔 수 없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거죠. 아까처럼 이렇게 hi가 무슨 이게 문자를 hi가 integer 값으로 어떻게 바뀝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항상 string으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failable initializer들이 있기 때문에 그 결과가 string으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clears throat> 숫자로 들어가면 관계없지만 failable initializer가 있기 때문에 optional binding을 또 unwrapping을 해줘야 됩니다. Unwrapping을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 그래서 여기 지금 Double형도 마찬가지예요. Double형도 integer나 이런 게 들어가면 당연히 소수점이 그냥 해서 나오지만 이렇게 string형이 들어갔을 때는 failable initializer이기 때문에 결과가 string이 들어갔을 때는 걔가 다시 optional형이고 그거를 unwrapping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좀 전에 본 게 이거죠. 이렇게 해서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여기도 한번 풀어주고 또 결과도 한번 이렇게 해서 Double형으로 된 결과를 다시 얘가 요 자체가 지금 optional 170.0이 나온 거예요. Optional 괄호 열고 170.0. 그래서 그걸 풀어야지 비로소 얘가 170.0이 되는 거고 그걸 height와 이제 weight에도 그대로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잘 나왔는지 중간중간에 프로그램 하기 전에는 이렇게 콘솔 창에서 디버깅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 weight랑 height를 찍어 본 거고요. 프린트문에 의해서 찍어 본 겁니다. 결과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160 하게 되면 이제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자, 보면 170.0, 60.0이 나왔고 만약에 여기 느낌표가 없으면 optional 괄호 열고 170.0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 optional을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느낌표가 또 있는 겁니다. 자.